안녕하세요. 오늘은 백스윙 초간단 팁입니다. 백스윙 할 수 있는 방법. 네, 오늘 레슨 영상을 도와줄 거울입니다. <laughs> 네, 우선 집에 거울 하나씩 있으실 텐데 저희가 백스윙 간단하게 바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은요. 어드레스를 하신 상태에서 이 왼팔의 위치가 왼쪽 귀, 오른쪽 귀 밑에 이렇게 위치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. 그래서 귀나 이렇게 어깨 사이에 왼팔이 위치를 하게 되면 이 테이크부터 하프탑 모든 게 다 정상적으로 본인의 신체에 맞게끔 올라갈 수가 있는데, 집에서 연습장을 꼭 가시지 않아도 거울이 보이는 곳에서는 어디서든 하시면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거울을 보신 상태에서 밑에를 보시는 게 아니라 옆모습을 보신 상태에서 오히려 이렇게 왼팔을 귀 밑에 또는 이 귀와 어깨 사이에 위치하겠다라는 이미지를 가지시고 백스윙을 연습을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몸도 충분히 꼬임도 생기고 팔의 위치까지도 정확하게 느낌을 잡아내실 수가 있으세요. 근데 보통 정타가 안 나시는 분들은 이 왼팔 자체가 몸 뒤쪽으로 많이 빠지면서 이렇게 낮게 위치하면서 팔도 벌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고요. 그리고 탑볼을 많이 치신 분들, 이렇게 들어서 그냥 치시는 분들이 조금 나오시겠죠. 그래서 저희 골프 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백스윙 하나만큼은 간단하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다시 거울을 보시고 응시를 하신 다음에 왼팔을 이렇게 귀와 어깨 사이에 위치하게 해준다. 이 이미지를 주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스윙을 한번 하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저는 왼팔을 조금 전 연습했던 그 이미지, 귀와 어깨 사이로 귀 밑에 딱 만들어주는 이미지로만 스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현재 이 안쪽으로 빠지는 유형인 분들은요, 대부분 어드레스 때 이 오른팔의 모양이 이렇게 계실 거예요. 현재 팔꿈치가 보이게 되죠. 그래서 오히려 이러한 구조가 편한 환경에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저희는 어드레스 때 팁을 드리면 이 오른팔은 무조건 정면, 공 쪽을 보고 있어야 되고 왼팔보다는 몸 안쪽에 붙어 있는 위치가 돼야만 이 상태에서 테이크가 시작되고 회전이 일어났을 때 팔의 모양 변화 없이 단번에 백스윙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내 팔의 오른팔의 유형이 조금 뒤쪽이라면 이렇게 앞쪽을 볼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하나의 팁입니다.
저희는 백스윙 때 방향을 잃으면 안 돼요. 가야 되는 목적지가 분명해야 되는데, 왜냐하면 저희는 스윙을 하는 거지 스윙을 이렇게 동작을 만들어서 자꾸 모양만 갖춘 형태가 되면 안 되거든요. 오히려 스윙을 하는 데에는 방해 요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백스윙 테이크 구간별로 나눠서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한 방에 왼쪽 오른쪽 귀 밑에 위치한다, 또는 귀와 어깨 사이에 왼팔이 위치하겠다, 이 이미지만 가지고 간단하게 백스윙 만들어서 복잡하고 어려운 이 골프 조금은 더 쉽게 다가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Not okay, all I want, and I pray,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.